안녕하세요. 사월입니다. 어, 제가 요즘에 토지 상가 공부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 부분은 사실 어느 정도 주거에서 성과를 보신 분들이 많이 넘어가는 코스이기도 해요. 물론 바로 상가나 토지로 어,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소액으로 빠른 시간에 돈을 모으는 데는 주거만한 경우는, 경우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 종잣돈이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주거로 어, 투자 추천해 드리고요. 어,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단계에 도달을 했어요. 뭐 백억 부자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지만 사실 여유가 어느 정도 생긴 단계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유튜브를 남깁니다. 어, 이제까지는 제가 <laughs> 되게 아, 약간 관종기가 있어요. 제가 약간 관종기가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약간 뮤지컬 배우를 하고 싶다, 뭐 쇼호스트를 하고 싶다 등등 카메라빨? 뭐 이런 거를 받는 거를 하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재미 삼아서 이제 시작했던 것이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면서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이 며칠이냐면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 수요일인데 이십육 일인가? 달력 좀 볼까요? 어, 이십칠 일이네요. 어, 이십칠 일 수요일이고요. 제가 지금 하나를 매수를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지역은 땡땡시입니다. 땡땡시이고요. 제가 그 지역을 어, 추천해드리면 또 어, 띄운다, 뭐 한다 할 것 같아가지고 미리 말씀드려요. 저는 지금 매수를 하려고 대기 중이고요. 사장님한테 가격을 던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만약에 계약서를 쓰게 되면 자세한 디테일한 주소는 생략을 하고 그 매수가 그리고 어, 가격을 좀 남겨드릴게요. 남겨드린 다음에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시기에 팔았을 때 수익에 대한 이야기도 간단히 해드리고요. 어, 지금 제가 그 지역을 매수하려는 이유는 첫 번째 뭐냐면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되는 게 아무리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음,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핵심이 되는 것. 잡다한 노이즈를 버리는 것. 그게 투자의 핵심이에요. 뭐냐면 투, 어, 투자를 하실 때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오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져요. 일명 이런 거라고 생각해 볼게요. 요리를 하실 때 자, 내가 맛있게 요리하고 싶어서 각종 조미료와 재료를 넣는다고 맛있던가요? 아니거든요. 그 재료에 맞는, 그 요리에 맞는 어, 어, 소액에, 아니, 소액이 아니지. <laughs> 어, 적당한 재료 조금만 넣어가지고 만들어야 제일 맛있지. 맛있게 하겠다고 이것저것 섞어버리면 그 맛이 사라져요. 투자도 마찬가지인 게 내가 투자하고 싶은 지역이 어디다. 그 근거가 무엇다? 제일 중요한 건 수요 공급이라고 했어요. 수요 공급이고, 그 다음에 세대수가 많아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까지 오르지 않았는지. 제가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곳은 어, 대장들이 올랐어요. 대장들이 오르면 그 다음 누가 올라야 되죠? B급, C급이 오를 타이밍이고요. 네, B급, C급 오를 타이밍 지역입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영상 이제 가볍게 켜가지고 어, 얼굴로 설명했는데 다음에는 이제 차트 그리고 어, 좋은 사이트들 많거든요. 그리고 대지지분 좀 확인해 보고요. 여러 가지를 접목해 가지고 어, 투자 지역을 선별을 하고요. 제가 투자한 지역 계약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는데 이 보여드릴 때 만약에 이런 거, 이런 소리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네가 뭐 육 개월 전에, 일 년 전에 사가지고 어, 띄우려고 하잖아. 이런 소리를, 아, 사실 저도 과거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저도 강의를 워낙 많이 들었기 때문에 사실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제까지 그냥 혼자서 그냥 어, 이 자리까지 오진 않잖아요. 보통 다른 분들도 강의를 안 들었다 하더라도 그분들도 적어도 다른 사람의 책을 통해서 혹은 어, 조언을 통해서 분명히 도움을 받은 누군가가 있단 말이에요. 자생적인 분들은 별로 없어요. 제가 알고 있는 고수님들도 몇백억 부자신데 강의도 하시거든요. 그런데도 그분이 지금 다른 사람 강의를 또 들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예를 들어 저는 지금 주거 쪽으로 약간 이제 궤도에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주거에 관련돼서는 어, 상담 혹은 가르쳐 주실 줄 수 있지만 제가 토지나 상가, 토지나 상가는 저보다 먼저 앞선 분들 수익을 보셨고 그 수익 보는 방법을 터득하신 분들한테 돈을 주고 강의를 지금 듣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알고 있는 그 몇백억 자산가님이 강의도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분도 다른 사람 강의를 들어요. 어, 그러니까 강점이 다 다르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그런 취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 정말 정말 투자를 하고 싶습니다 라시는 분들은 최소 천만 원은 모으셔야 됩니다. 최소 천에서 한 천오백 정도는 모으셔야 되고요. 진짜 돈이 없어도 투자할 수 있는 어, 뭐 오백 개으로 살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정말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매수 이게 일시적으로 이런 경우 있어요. 전, 매, 매매가가 오, 어, 오르고 있, 안 올랐는데 전세가가 오릅니다. 갭이 붙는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때 타이밍을 딱 잡으면 되게 좋은데 그런 거를 어떻게, 어떻게 잡겠어요? 계속 공부하고 있어야 잡는 거예요. 자본금이 많은 분들은 덩어리 파이 큰 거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판을 키운다고 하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 피레미 먹이를 건들지 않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우리가 대어를 잡으려는 분이 이 조그만한 피레기, 피레미 잡지 않잖아요. 음, 그것처럼 이, 이런 분야를 하는 사람들이 또 따로 있고, 어, 또 뭐 재건축 재개발에 이제 투자금이 몇 억씩 들어가는 데를 하는 분이 계시고, 또 꼬벨처럼 뭐 십억 단위 넘어가는 분과, 분들이 하는 게 있고, 다 영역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미 이제 재건축, 뭐 재개발, 뭐 분양권, 뭐 등등등 다 하면서 자본 파이가 지금 커져가고는 있어요. 그런데 제가, 어, 아, 여러분들 알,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법인을 소유하고 있잖아요. 그 법인이라는 게 사업이기 때문에 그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계속 매도 매수를 통해서 제가 지금 재무제표를, 어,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음, 이렇게 소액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게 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 계약서 딱 쓰면 아마 이제 얼마 안 되겠죠? 계약서를 쓰게 된다면 제가 지금 가격을 협상 중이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계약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어, 투자금이 얼마였고 어느, 어느 정도 보유했고 수익이 얼마인지를 또 인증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혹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니 왜 이런 글을 이런 거를 사, 사람들한테 공개를 할까라고 하시는데요. 왜겠습니까? 저는 제 능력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그리고 저를 믿고 제 영상을 계속해서 시청해 달라는 바람이죠. 저도 이유가 있으니까 하겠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저를 믿게 하기 위해서는 전 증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제가 곧 계약을 하게 된다면 그 계약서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매도하게 된다면 매도 계약서도 올려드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분석하고 판단한 지역에 대한 얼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기 위한 욕심보다는 월급쟁이신, 월급쟁이니까 월급 벌면서 얼마라도 좀 더 플러스로 더 돈이 어, 생기면 좋겠다는 욕, 생각이 있잖아요. 그런 취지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어, 베팅을 할 수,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이제 베팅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 리스크, 한번 실패하면 리스크가 크니까요. 더 신중해야겠죠. 그러려면 많은 경험과 데이터가 <clears throat> 쌓여서 추후에 그걸 적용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laughs> 목이 메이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제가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수요다, 아니 공급이다. 공급을 잊지 마셔라. 공급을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공급 중에서도 그 지역이 발전을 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내가 그 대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지, 모든 것들을 고려하셔서 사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 지역에 지금 이미 두 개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작년에 매수해서 이미 가지고 있는데 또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어, 제가, 아, 제 블로그에다가 그거 썼, 안 썼, 아, 안 썼나 보다. <laughs> 바빠가지고. 제가 가급적 제가 매수한 물건은, 어, 블로그에 얼마 안 돼서 계속 써드렸는데, 어, 저도 직장인이고 일도 많고 또 제 나름대로 토지 상가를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이제 조금 소홀한 감이 있었네요. 어, 작년에 매수했던, 이번에 같이 매수를 하게 되면은요, 작년에 매수했던 그 계약서 두 개도 더 올려드리고, 또 추가로 매수하게 된 다음에 그것까지 해가지고요. 지금 어느, 그러니까, 음, 예전처럼 급등장은 아닙니다, 여러분, 지방이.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월급 외에 그냥 월급, 월급은 내가 일해야 돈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심어놓고 뿌려놓고, 씨를 우리가 한 개만 뿌리지 않죠? 쫙 뿌리잖아요. 어, 그 중에서 어, 썩지 않고 조금 조금씩만 달아줘도 월급 플러스 엑스트라 알파가 생기기 때문에 어, 여러분의 종잣돈 씨앗이 돼서 파이를 키울 수가 있는 어, 그 날이 올 겁니다. 저는 지금 여러 개를 믹스하고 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아, 저도 여러분 꼬빌 꼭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고요.
아, 토지는 우선 기본적으로 어, 소액 낙찰을 할, 소액 토지 경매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어, 낙찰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면 주거는 이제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누구를 가르칠 정도가 됐어요. 하지만 토지나 상가는 저도 지금 어, 경험을 쌓아야 되는 단계고 실패할 겁니다. 그 실패 과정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건 실패했다, 이건 성공했다. 그러면서 우리 같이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